저는 진짜 나경원 후보의 그 연설이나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보다가 되게 저기 했던 게 우리 당은 우리 당을 위해서 앞장서 싸우고 기스가 났던 사람들을 계속 버리고 가는 당이었다라는 그 얘기를 한 부분이 있어요. 제가 그게 너무 마음에 이렇게 저도 안 좋게 오더라고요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좀 아프게 오더라고요.
그리고 계속 계속 새 사람을 찾아요.
예. 계속 새로운 사람을 찾고, 예.
전혀 당하고 관계없는 새 사람을 자꾸 찾아서 갖다 신상품을 들이밀어요. 그런 다음에 또 쓰다가 또 쓰다가 조금 기스나면 버려요 또.
네.
그리고 또 안 쳐다보고.
네. 그러니까 민주당보다 우리가 전투력이 약하고 민주당의 그런 투사들이랑 우리가 싸울 때 우리가 계속 밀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소수라는 걸 인정을 해요. 우리가 다수일 땐 그 전략이 가능했는데 소수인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그 민주당이 가지고 있던 그 전략이나 민주당이 갖고 있던 장점들은 우리가 좀 흡수를 하고 우리도 내부적으로 좀 재편을 할 필요가 있다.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는. 예.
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이 문제는 공소 취소 부탁 문제는 일단은 나경원 후보가 사실 좀 견강부회한 질문을 계속해서 공격을 하다 보니까 나온 한동훈 후보의 반격인데 그 반격이 조금 좀 더 나가는 반격이 되다 보니까 이게 논란이 커졌는데 이 부분은 빨리 서로 아물도록 해야 돼요.